다음은 우리공화당의 최고위원이시자 그리고 삼선 장군 그리고 상근 선대위원장으로 임해주셨던 허평환 장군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송구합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결코 이건 패배한 선거가 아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제가 모 지역의 주사파 출신 의원이 이번에 삼선을 하는 걸 보면서 지역 주민 한 분에게 물었어요. 물론 우리 쪽 사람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저런 사람을 삼선씩이나 시키느냐 했더니 이분 말씀이 장군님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이 동네에 평생을 살고 있는데 저 사람 4년 내내 한 번도 그러지 않고 이 주민들 유권자들을 일일이 보살핀대요. 모든 경조사, 어려움, 자기가 직접 나서지 않지만 조직원들을 동원해서 전부 살피고 그거 하나하나를 4년간 해결해 왔고 때로는 직접 나타나서 해결해 줍니다. 그리고 때때로 식사를 대접을 하는데 자기도 몇 번 가서 먹었대요. 고기며 뭐며 쌓아놓고 풍성한 대접을 합니다. 그런데 소위 거대 야당이라고 하는 저 미통당 위원들은 평소에 코빼기도 안 민대요. 그러다 선거철에 나와서 표 달라는데 장군님, 우리가 아무리 주사파니 뭐니 해도 우리 유권자들이 누구를 표를 찍어주겠습니까 하는 얘기를 듣고 저도 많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우리 대다수 후보들요, 선거운동은 2주 했습니다. 2주. 2주 했어요. 물론 우리 당은 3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불어도 한결같이 자유대한민국 수호, 박근혜 대통령 구출, 문재인 퇴진을 외치면서 싸웠지만 이것도 언론에 보도를 안 해주니까 아는 분들만 알았지 우리 공화당이 어떤 정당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외로운 투쟁을 했고 많은 분들이 알았죠.
자금은 있었습니까? 돈 없었습니다. 물론 펀드를 열고 열흘이 됐는데 14억이 넘었어요. 놀랬습니다. 우리 서청원 상임 고문님께서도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러나 그 돈은 광고 외에는 쓸 수가 없는 돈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지원해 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조원진 대표님 건의를 했어요. 협의를 했습니다. 대구 내려가서 바쁜 양반인데 더 이상 받지 말자. 이 범위에서 쓰고 특별당비로 좀 모아서 후보들한테 지원하자. 그때까지만 해도 일부 젊은 후보들 외에는 지원을 못 해줬어요. 그랬더니 또 조금씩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모아서 마지막 단계 작지만 여러분들이 배분해 드렸고 이미 그때는 시간이 다 지났죠. 그나마 힘차게 싸우고 조금 여유 있는 분들한테는 그 한 푼도 지원을 못 해드렸어요. 이런 열악한 속에서 우리는 싸운 거예요. 조원진 대표 우리 3년 전에 대통령 출마했을 때 4만 8천 표 받았습니다. 요번에는 보니까 25만 표 받았어요. 5배 늘었습니다. 우리가 위안하자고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이 짧은 기간에 어떻게 여러분 국회의원 당선되겠다고 그 거대 여당도 싸워서 표를 얻겠다고 하는 이게 욕심이에요. 다만 우리는 이번에 우리 존재를 분명히 알렸다는 겁니다. 알렸고 많은 국민들 공감을 얻었고 저는 그 25명만이 정말 이 땅에 애국자가 있다는 이 사실에 희망을 얻는 겁니다. 그러나 패배한 거는 패배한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조원진 대표께서 3일 전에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비대위를 구성해서 당을 이끌어 주십시오. 자기는 모든 걸 놓고 은퇴를 하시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제가 답 안 했어요. 어제 최고위원회 열렸을 때 거듭 의사를 밝힐 때 우리 서청원 상임고문님께서 지금까지 이 당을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 싸워 이끌어왔고 앞으로 이끌어갈 사람이 당신인데 무슨 소리 하느냐. 안 된다 했고 저 역시 무슨 소리 하느냐. 안 된다 하고 했고 최고위원들이 거기 전부 동의를 해서 사실 지금 우리 조원진 대표님 여기 앉아있지만 앉아있는 기분이 아닐 겁니다. 모든 걸 가고 싶지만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지금 진 것 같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대 여당 자기들 이제 견성 가까이 확보했기 때문에 우리가 우려했던 대로 국가보안법 폐지부터 해서 사회주의 연방제 개헌까지 분명히 몰고 갑니다. 그 과정에서 미래통합당 기대했던 우파 국민들이 기대하고 그나마 100여 석 몰아준 당이 목숨 걸고 싸울 것 같습니까? 그때 우리 국민들은 우리 공화당 생각을 하시면서 분명히 우리를 주목하고 우리에게 기대할 날이 저는 반드시 온다고 봅니다. 그래도 국회의원은 당선 안 됐지만 지금 현 정치권에서 가장 다선이시고 정치적 거목이신 서청원 위원님께서 우리하고 함께 계시는 겁니다. 정말 이번에 우리 대구 달서 특히 대구 시민들이 좀 서운한 점이 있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호소를 했고 이건 국회의원 한석 뽑는 선거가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우리 조원진 위원 한 사람만은 살려서 올리보내라. 이게 대구의 자존심이고 우리 국가의 미래의 희망이다 말이지. 이리 호소했는데도 결국 지역 주민들께서 이 문재인 주사파를 너무 겁을 내가지고 혹시 조원진 대표 밀어주다가 1번 될까 싶어서 다 2번을 찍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솔직히 서운합니다. 그러나 어찌합니까? 그래서 저는 반드시 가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 같이 이 자유대한민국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구출해야 합니다. 더 훌륭하게 만들어서 자유통일로 가는 그 역정을 우리가 주도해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다시 합시다 하는데 누군가는 책임은 져야 되는데 상근 선대위원장인 이 허평환이 다 책임지고 가겠습니다. 제가 미리 투표 이틀 전에 제가 분명히 글을 써서 밝혔고 마지막 배수진을 치고 국민에게 호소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무참히 끝났는데 모든 도를 상근하면서 선거를 총괄지휘한 저한테 던지십시오. 제가 맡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